신약성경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오십 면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아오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리고 생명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말씀 받겠사오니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영을 열어주사 우리가 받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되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중심을 갖고 승리하며 살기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지혜의 영으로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람이 말을 많이 하는 게 좋은가요? 적게 하는 게 좋은가요? 예? 선생님이 말을 적게 하면 어떻게 해요? 야, 삼십칠 페이지 펴봐. 일 번 봐. 안 되잖아요. 목사님이 과묵해가지고 설교 시간에 하나님 말씀인 줄 믿으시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에, 많은 게 나쁘다 좋다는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다른데요. 보통은 우리가 사적인 모임에서 교제를 할 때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으세요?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으세요? 두 말하면 잔소리지요. 근데 알면서도 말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몰라서 그러나? 듣는 척은 해줄 수 있는데요. 아우, 한계에 다다르면요, 이거 미치겠지요. 박차고 나올 수도 없고, 그죠? 말을 하는 것보다 잘 듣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도 하지 말고 다 들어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상대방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주면요, 상대방이 기뻐져요. 왜요? 아, 이 사람이 나를 존중하고 있구나. 그리고 내 말을 신뢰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마음이 기뻐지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또 말한 나도 상대방이 말할 때 귀 기울여 듣게 돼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청종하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안 듣고 행하는 건 순종이 아닙니다. 들어야 순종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버지가 좋아한다고요. 네? 애들이 닭고기를 사왔어요. 전 닭고기 싫어해요. 아, 뭐 별로 감동이 없으신가요? <laughs> 지들이 좋아하니까 아버지 치킨 좋아하실 테니까 치킨 사가자. 그리고 사왔어요. 아버지 드시오. 그러면 내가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물론 한두 개는 먹어요. 근데 즐겨 먹질 않아. 그럼 그게 누구 차지가 돼요? 예, 생색은 내고 득은 누가 봐요? 예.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가, 무슨 심중의 뜻이 있는가를 알고 거기에 맞추는 게 순종이고 청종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런 마음을 성도들에게 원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탄식이 나와요. 무슨 탄식이냐? 이와 같습니다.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무슨 얘기예요? 주의 종이래요. 그런데 주님의 마음은 전혀 헤아리질 않는 거예요. 눈은 뜨고 본대요. 그런데 유의하지 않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불쑥불쑥 자기 생각대로만 뱉어버리고 만다는 거죠.
아니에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가? 살피고 유의하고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죄인도 발견하고 병자도 발견하고 그래서 치유의 은총도 나타나게 되는 것 아닙니까? 수많은 무리 속에서도 자신에게 기어와 옷자락을 만진 여인을 찾아낸 주님의 눈과 많은 무리가 밀치는데 누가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는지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말한 제자들의 눈은 다르다라는 거죠. 귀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려 있으십니까? 들으세요. 듣는 것이 믿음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뭐라고요? 듣는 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강조하시는 게 순종해라 보다도 청종해라를 강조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중요한 핵심 구절은 몇 절일 것 같으세요? 우리 요절 암송 뭐 카드 옛날에 갖고 다니면서 외우고 그랬을 때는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이 요절 카드에 항상 들어있었습니다. 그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다 외우잖아요. 네? 그죠? 저도 외우는데 혹시 틀릴까 봐 이렇게 보고한 거예요. 믿거나 말거나. 예, 신학교 졸업할 때는요, 졸업시험 봐요. 성경 구절 오십구 절 암송해서 쓰게 돼 있었어요. 지금은 더 늘었을걸요? 목사 안수 보기 전에 백구 절인가 쓴다고 그러던가요? 네. 장난 아니죠. 어, 그런데 저는 이십오 절의 말씀이 더 어, 본문의 핵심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 아니겠느냐 생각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듣는 게 믿음인데요. 그 믿음을 가지면 살아나는 거예요. 생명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안식일에 고치셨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것 때문에 예수를 박해하기 시작했는데 주님이 또 어, 변명 같은 변론을 하시죠. 아버지께서 이제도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더 분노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과 자기가 부자지간이 될 수 있냐. 이건 신성모독이다. 그래서 박해를 하다가 죽이려고 모의를 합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사실이니까요. 예. 하나님의 뜻대로 나는 일한다. 내 임의대로 일하지 않는다. 이런 위대한 믿음의 고백인데 그 믿음의 고백을 유대인들은 못 듣는 거예요. 어떻게 신성모독, 껍데기만 보는 거죠. 아니에요. 우리가 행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인 거예요. 내가 이거 하면 되겠지? 아니요. 하나님이 내가 이걸 하면 기뻐하실까? 이거부터 질문하고 응답받고 행해야 되는 겁니다. 안 그러니까 내가 복음이 늘 편만해 있잖아요. 내가 했슈, 내가 했슈, 내가 복음. 아니요? 웃을 줄 알았는데 안 웃으세요. 심각해. 전하는 사람이 잘못 전했겠죠, 그죠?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많은 것을 주십니다. 생명의 권한도 심판의 권한도 주십니다. 그리고 더 기이한 일을 행하도록 하신다. 왜요? 보낸 바 아들을 공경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 얻게 하려고. 아들을 공경하는 것은 곧 아버지를 공경하는 거거든요. 아들 공경이 곧 하나님 공경인 거예요. 예수 믿으면 곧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하나도 내 임의대로 하는 게 없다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니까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게 곧 아버지의 뜻을 듣는 거예요. 형아가 가끔 저한테 내려와서 아버지가 너 저 슈퍼 가고 뭐 사갖고 오래. 그러면 형이 만만하니까 됐어, 왜 내가 가? 그럼 누구를 거역하는 거예요? 당장은 형이지만 그 명령을 주신 아버지를 거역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센스가 있었어요. 예. 비록 형이 아버지를 빙자하여 자기의 욕구를 채우려고 심부름을 시켜도 저는 쏜살같이 댕겨왔습니다. 그 사실을 <laughs> 아버지가 보니까 어, 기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도 용돈 받는다니까요. 아니, 몇십만 원 받는 거 아니에요. 와, 대단한 거 받는 거 아니고 책이나 사봐라 하고 뭐 조금씩 주시고 그래요. 저는 아버지한테 용돈 드린 적이 없습니다. 맞잖아요. 아버지는 평생 아들한테 용돈 주셔야 되는 분 아니에요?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심각하게 듣지 마세요. 아, 다들 심각해지시네요. 아, 저런 부려먹급한 목사님이 우리 목사님이야. 그렇게 고, 곤란해 하시면 안 돼요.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왜 이렇게 심각하세요?
아들을 공경하는 것이 보내신 아버지를 공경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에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잖아요. 생명의 능력 주셨다. 이십일 절이죠. 이십이 절 뭐예요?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다. 그리고 이십삼 절은 뭐예요? 그래서 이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신다. 왜? 그를 통하여 믿으면 생명이 주어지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광야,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모세를 대적하고 모세를 원망해요. 그게 고스란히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인류가 죄를 범한 이유가 뭘까요? 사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하나님이 왜 이 모든 권능들을, 권위들을, 능력들을 아들에게 주셨을까? 이십 절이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들에게 왜 이 모든 걸 다 주셨죠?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사랑 외에 다른 방법으로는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왜 십자가에 예수를 내어주셨죠? 사랑하셨으니까요. 네? 왜 우리를 당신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오게 하실까요? 영원히 사랑하시려고요. 그러니까 사랑이에요. 그래서 교회는요, 조직이 잘 되는 거, 뭐 건물이 뭐 거, 거창한 것, 이게 아니에요. 본질은 사랑이 있느냐. 그래서 서로 용납하고 품어주고, 힘든 자는 북돋워주고, 또 연약한 자는 붙들어주고, 잘못된 자는 돌아오라고 눈물 뿌려 기도해주고, 이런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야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 사랑이 있을까요? 질문할 수 있기를 바라요. 돌아보길 바랍니다. 물론 사람이고 피 한 방울 안 섞였어요. 그러니까 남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육체의 피는 나누지 않았지만 영의 피는 나눴잖아요. 제 혈액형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이형. 예수형이요, 예수형. 여러분은 혈액형 뭐예요? 똑같잖아, 똑같잖아. 예, 네, 고향이 어디세요? 아니, 왜 서울이요? 아버지 계신 데가 고향 아니요? 천국이잖아요. 고향도 같잖아요. 그죠? 게다가 더 놀라운 사실은요, 아버지가 누구예요? 저도요.
마땅히 사랑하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에서 벗어나면 범죄하게 돼요. 사랑에서 벗어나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돼요. 인류의 첫 인류가 범죄한 이유가 뭐죠? 어떤 사람들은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너희들 말씀 정확히 기억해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여러분 말씀 정확히 기억하는 건 몇 구절이나 되세요? 불가능해요. 어려워요. 잘 보세요. 창세기 삼 장 이 절로 삼 절이 하와가 뱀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뭐가 하나님 말씀과 다르죠? 만지지 말라는 말씀 안 하셨어요. 먹지 말라고 하셨죠. 그리고 죽을까 하노라 그랬어요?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확인해 볼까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이요. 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만지지 말라는 말 있어요? 죽을까 하노라 그랬어요? 아닌데 하와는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일면 타당성은 있어요. 그러나 본질은 뭔 줄 아세요? 하나님 사랑하면요, 너 죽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먹지 마. 그랬거나 너 먹으면 반드시 죽어. 그러니까 먹지 마. 어떤 형태로 명령을 주었더라도 내가 하나님 사랑하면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아, 사랑해도 다양한 경험을 해드리기 위해서 싫어하시는 일도 해보고, 그거 아니잖아요. 사랑하면요, 어떻게든 맞추고 싶잖아요. 연인들이 싸우는 이유가 뭐예요? 뭐 먹을래? 자기 먹고 싶은 거. 아이, 자기 먹고 싶은 거. 이러면서 싸우, 아, 닭살 돋아요? 이런 거 갖고 싸우잖아요. 내 주장이 아니라 당신에게 내가 맞추겠습니다. 이거 아닙니까? 당신 싫어하는 일 안 하겠습니다. 그래. 그거 아닙니까? 그죠? 네. 부부는 다른 거 아시죠? 네. 네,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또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랑은 본질적으로 그분이 좋아하시는 일을 행하는 거고 그분이 싫어하시는 일을 하지 않는 게 사랑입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자식들이 칭찬받을 때가 언제예요? 부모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때 칭찬받습니다. 왜요? 사랑을 검증받은 거니까. 예? 그래서 보상도 주어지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라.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여러분 안에서 넘쳐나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사랑이 우리로부터 세상 가운데로 흘러가게 되는 확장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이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재요. 그래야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구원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사랑에서 기인한 겁니다. 그 사랑의 전달자요, 그 요체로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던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랑을 인하여서 예수 사랑, 예수 공경, 그러면 그것이 곧 하나님 사랑, 하나님 공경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으면 생명이 있습니다. 믿음이 생명입니다. 믿음의 결과는 우리가 간혹 착각해요. 즉각적이라는 사실을 몰라요. 믿음은 나중에 응답해 주시겠지. 아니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헬라어 원문에서 이 얻었고는 현재형이에요. 이미 우리가 얻어서 누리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현재형이에요. 지금 우리는 심판에서 벗어난 존재로 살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건 완료형입니다. 이미 사망은 끝났고 우리에겐 생명만 있다, 그런 의미예요. 멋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그 효력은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믿으시길 바라요. 믿고 행하시길 바라요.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가 그 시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아들이 낳은 때를 물어보니 언제였다고요? 주께서 말씀하신 그때로부터 아들이 낳았더란 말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고 구하면 그 시로부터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믿음은 들음입니다. 앞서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십오 절 말씀이요. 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때가 언제예요? 생명의 역사가 지금 예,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이때예요. 이때. 현재 어느 때라도 복음이 전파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고 있다면 그때가 이때라는 거예요. 이때예요. 귀를 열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죽은 영혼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결과는 생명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계속 반복되는 게 뭐예요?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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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입니다. 생명이 계속적으로 반복돼요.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시는 이유가 뭐죠? 생명 때문에. 믿음을 요구하시는 이유가 뭐죠? 생명 때문에요. 죽지 말라고요. 화초를 키워도요, 죽지 않고 살아있는 놈은 기특해요. 물론 이제 사, 화초를 사랑하셔서 매일 돌보시는 분의 얘기가 아니고요. 저 같은 사람이요. 저는요, 뭘 키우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재작년에 고추 한, 여기 뭐죠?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키웠다가 진드기 꼈다고, 이게 진드기 약 뿌려준다는 게 락스를 뿌려가지고 <laughs> 고추가 너무 고통받았어요. 그래서 <laughs> 고추가 맺어지는데 이렇게 맺어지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비틀어져가지고 얼마나 미안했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분무기를 두 개 놓고 있는데 하나는 화장실 청소용 락스를 담아놨고 진드기가 껴서 진드기 약을 담아놓은 이 뭐죠? 분무기가 있었는데 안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으니까 진드기 약인 줄 알고 믿음으로 뿌렸더니 그래도 감사하게요, 얘가 바로 죽지는 않고요, 끝까지 버텨줘서 얼마나 감사해요. 생명의 능력이 살아있음이 감사한 거 아닙니까? 그죠? 믿음의 결과는 생명이고요. 말씀을 인하여 살아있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야, 기특하다. 살아있구나. 이 험한 상황 가운데서도 살아있어줘서 고맙다. 하나님이 그렇게 느끼시지 않겠습니까? 생명은 아름다움입니다. 목련꽃 피고 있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어쩌면 저렇게 예쁠까요? 근데요, 좀 지나봐요. 떨어지면요, 이게 갈색에서 시꺼먼 색으로 변하면서요, 흉해져요. 네. 생명 자체가 아름다운 거예요. 네? 여러분 안에 예수의 생명, 영생과 잇닿을 수 있는 영혼의 생명이 먼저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차피 육신은 사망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사망이 끝이 아닌 거잖아요. 영생을 소유한 자들은 영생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죽지 않는 거예요. 이 생명이 여러분 안에 있게 되기를 바래요. 살아있는 것은 아름답습니다. 생화가 비싸요? 조화가 비싸요? 조화도 비싼 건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생화만은 못해요. 왜요?
살아있는 거잖아요. 살아있는 것에 우리는 기쁨을 느낀다고요. 아름다움을 볼 수 있다고요. 제가 어렸을 때 영화를 보는데요, 오드리 헵번이라는 여주, 여, 여자 배우가 있었어요. 아세요? 되게 예뻐요. 어쩜 사람이 저렇게 예쁠까? 그 사람은 이게 조작된 얼굴이 아니잖아요. 수정한 얼굴이 아니에요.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아시겠어요? 근데 어쨌든 너무 예뻤어요. 그래가지고 오드리 헵번 영화는 많이 봤어요. 그런데 한참 후에 그가 은퇴한 후에 공익 광고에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가장 아름다운 오드리 헵번을 로마의 휴일에서 만나지 않고 아프리카 한 마을에서 만났습니다. 이런 말. 네. 오드리 헵번이 했던 명언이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눈을 갖고 싶으면 사람들에게서 좋은 점을 보아라. 아름다운 입술을 갖고 싶으면 친절한 말을 하라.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갖고 싶으면 하루에 한 번 어린이가 손가락으로 너의 머리를 쓰다듬게 하라. 날씬한 몸매를 갖고 싶으면 너의 음식을 배고픈 사람과 나누어라. 사람은 상처로부터 치유되어야 하며 낡은 것으로부터 새로워져야 하고 병으로부터 회복되어야 하고 무지함으로부터 교화되어야 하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고통으로부터 구원받고 또 구원받아야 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누구 믿어라! 노골적으로 말하지 않았지만 고통으로부터 구원받고 또 구원받아야 된다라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결코 누구도 버려서는 안 된다. 내가 더 나아가 나이가 들면 손이 두 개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한 손은 너 자신을 돕는 손이고 다른 한 손은 다른 사람을 돕는 손이다. 기억하라. 만약 내가 도움을 주는 손이 필요하다면 너의 팔 끝에 있는 손을 이용하면 된다. 많은 사람들이 아이 좀 내가 부족해서요. 내가 아직은 여건이 안 돼서요. 그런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팔 끝에 손을 봐라. 할 수 있다. 이 손만 내밀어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마음을 주신 분은 누굴까요? 네, 그걸 보시라는 거예요. 고통으로부터 구원받고 또 구원받아야 한다는 이 말 우리에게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끝은 죽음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으면 끝나지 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 아니고 인생의 끝은 부활이다. 우리의 생명의 끝은 없어요. 영생을 받은 자들이니까. 그런데 인생이라고 이 땅에 와서 사는 이 삶의 끝은 죽음이 아닌 부활이에요. 왜요? 오늘 읽은 마지막 말씀을 보시죠. 이십구 절 말씀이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아오리라.
죽는 게 끝이 아니래요. 다 부활한대요. 그런데 악한 일을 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선한 일을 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선한 일은 뭘까요? 선한 일은 뭐죠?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누구만 선하다고요? 하나님. 그럼 선한 일은 뭘까요? 하나님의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그 일을 행하며 살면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사랑으로 이루신 그 구원, 그 주님을 사랑함은 하나님을 사랑함이 되는 겁니다. 그 받은 사랑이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열려져 세상으로 흘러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으면 생명이 주어집니다. 믿음의 효력은 나중이 아닙니다. 즉각적입니다. 믿고 구하면 그 시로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잘 들으시길 바래요. 이 듣는다는 것은 듣기만 한다는 얘기가 아닌 거 아시잖아요. 청종, 듣고 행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믿음은 생명을 얻게 합니다. 생명은 아름답습니다. 이 생명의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길 바래요. 하나님이 선하신데 선하신 하나님의 일을 행하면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